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오늘은 동계 등산용 양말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우리나라 겨울 춥죠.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그 카페에서도 이제 발 시렵다는 이야기들이 가끔씩 올라오곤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겨울에 추운 날, 정말 추운 날 신을 수 있는 양말들이 어떤 게 있느냐, 뭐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소개를 할까 합니다. 지금 세 종류가 있는데요. 회사는 다 다릅니다. 하나는 Smartwool, 그 다음에 Darn Tough, 그 다음에 Rohner입니다. 양말마다 조금씩 특징이 다른데요. 일단 기본적으로 아주 추운 날에 쓰는 이런 양말들은 메리노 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아니면 또는 울이 들어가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이게 이제 그 Smartwool의 heavy weight입니다. 이게 medium weight가 medium crew가 있고 헤비 크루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게 헤비인데, 굉장히 좋은 그 트레킹용 또는 하이킹용 그 양말들인데, heavy weight는 조금 <laughs> 제 마음에는 조금 안 들어요. 이거 신고도 발이 좀 시렵다. 요런 경험이 몇 번 있었어요. 물론 이제 그 heavy weight니까 보통 그 많이 쓰시는 미디움 웨이트보다는 약간 두껍습니다. 예. 근데 어쨌든 아주 뛰어나다. 예, 그러니까 방한작용이 뭐 아주 좋다, 이렇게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네요. 뭐 제 경험으로는. 네. 그 다음에 이제 또 요새 이제 제가 <laughs> 자주 신는 게 이겁니다. Darn Tough의 이것도 heavy weight입니다. 방한 능력은 이 Smartwool보다 이게 조금 더 저한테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Smartwool은 이제 뭐 보시다시피 표면에 좀 보풀이 좀 많이 일어나는 편입니다. 근데 Darn Tough의 요 양말이 보풀도 현재까지는 뭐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도 않고요. 그 다음에 쿠션감이 조금 두 개가 다르긴 합니다만은, 요거는 조금 견고한 느낌이 있어요. 예. 그리고 조직도 상당히 견고하게 짜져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이 Darn Tough께 최근에 이제 추운 날에는 제가 제일 자주 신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Rohner께 있는데, Rohner께 이게 Trekking Expedition인가 이런 겁니다. 이게 진짜 이제 expedition용입니다. 근데 발 안 시렵게 하고 발 따뜻한 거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것보다는 이제 Darn Tough를 더 자주 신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. 이게 이제 그 무릎 밑까지 올라오는 타입이거든요.
그래서 실제로 보시면, 예, 이렇게 되겠죠. 예. 그래서 이제 위에 종아리까지를 이게 이제 덮어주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그까지 올라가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, 예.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이거를 많이 신는데, 그 발, 뭐 이걸로도 저는, 뭐 발이 뭐 너무 시려서 못 가겠다 정도, 뭐 그렇게 되진 않으니까, 예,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잘 신게 되진 않더라고요. 뭐 딱 발목 높이가 한 이 정도 되는 게 있었으면 딱 좋겠어요. <laughs> 그러면, 예, 훨씬 자주 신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거의 쿠션감은 처음에 신으시면 조금 이상하실 거예요. 이게 발바닥에 보시면 그 발꿈치와 발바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조금 다르죠. 색깔 보시면. 예, 그래서 아마 이쪽에 이제 쿠션을 추가로 더하고, 예, 그 이제 양말을 표면으로 이제 띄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것인데, 이게 처음 하면 이게 조금 어색하십니다. 예, 근데 뭐 몇 번 신다 보면, 예, 그 느낌은 이렇게 사라지고 없는데, 예, 그래서 처음 신으실 때만 조금 어색하실 거다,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것도 이제 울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요. 여기에 특이하게 그 실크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폴리프로필렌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빨리 마르고 따뜻하라고 만든 이 양말입니다. 혹시 정말 이제 발이 시렵고 발 그 종아리부터 그 발까지를 다 보호하시고 싶으시면, 예, 이런 양말도, 예, 괜찮습니다. 이거 뭐 보시면 상당히 두툼합니다. 그래서, 예, 보이시죠, 다들? 예, 상당히 두툼합니다. 이것도 보시면 확실히 두툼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이 그 로너께 제일 두툼하거든요. 그래서 그 때문에 보온 성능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예. 예, 오늘은 발 시렵다는 <laughs> 분들이 계셔서 이제 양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근데 발이 시려운 이유는 사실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지난번에 이제 땀이 빨리 제거가 안 돼서, 예, 그래서 이제 발이 오래 젖어 있는다. 이럴 때도 그 방한 능력이 열을 많이 뺏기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등산화 중에는 그 좀 겨울, 한겨울에도 쓸 수 있는 등산화들은 대부분 안쪽에 라이닝이라 그러지 않습니까? 그 라이닝이 조금 두툼합니다. 그래서 거기서도 또 보온을 해주고요. 그 다음에 가죽, 예, 그 가죽의 두께도 그러니까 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그래서 물론 뭐 그뿐만 아니라 이제 본인의 그 혈행이라 그러죠. 예, 피가 얼마나 잘 도느냐. 예, 거기에 따라서도 또 영향을 미치거든요. 그래서 그 원인이 어디 있는가에 따라서 이제 적절한 처방을 내려야 되겠지만은, 그중에서 혹시 양말이 문제신 것 같으면 양말이 얇다든지, 예, 양말에 젖었을 때 보온 성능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양말들은 울 성분이 많아서, 예, 대부분 다, 예, 그 발이 약간 젖어 있더라도, 예, 그 보온 성능을 발휘해 주는 것들이거든요. 이거 말고도 이제 프리말로프트라고 하고 프리말로프트와 메리노 울을 섞은 것도 있어요. 그거는 로이크라는 회사에서 나오는데, 그거는 제가 저 안에 있는데, 예, 그거는 이제 뭐 소개를, 저는 그거는 소개를 좀 해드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그게 이제 보온 성능 굉장히 좋아요. 예, 근데 그게 이제 보풀이 너무 심하게 일어납니다. 그 제품이. 예, 그래서 좀 소개하기 좀 그렇고, 또 요새 뭐 야크털이나 낙타털 뭐 이런 거로 한 것도 이렇게 뭐 그 우리나라 업체들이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, 요새 거는 개선됐는지 모르겠어요. 예, 근데 예전 거는 도저히 못 신겠더라고요. 첫 번째는 이제 발바닥이 좀 미끄럽다는 느낌이 첫 번째 있고요. 두 번째는 이게 이제 그 너무 쉽게 그 뭉그러집니다. 이 표면도 뭉그러지고 보풀도 일어나고요. 그래서 내구성도 문제 있고, 그 양말과 같이 다른 의류를 빨면 거기서 떨어져 나오는 털들이 <laughs> 다른 데 묻어서 낭패를 보죠. 예, 그래서 그거는 몇 번 신다가, 예, 아, 이건 안 되겠다, 뭐 그렇게 했었습니다. 근데 그것도 이유가 있어요. 왜냐하면 낙타털이나 야크털을 가지고 이렇게 그 실을 만들기가 어렵다고 그래요. 예, 이게. 그래서 이게 이제 꼬아서 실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마 그게 적당하게 만들 수 있는 기계도 없고 아마 뭐 그런가 봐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, 그 나일론이나 이런 원사를 가지고요, 거기다가 이렇게 감아요, 그냥. 예, 동글동글하게 감는 거죠, 이렇게. 그래서 실을 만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마찰이 생기면, 예, 그게 이제 벗겨져서 <laughs> 나오는 거죠. 이제 그런 이제 약점 때문에, 뭐 그렇다고 해서 못 신을 건 아니죠. 예, 뭐 그걸 감안하고 신으면 되는 거죠. 예, 근데 저는 그게 이제 좀 짜증나니까, 예, 다른 옷에 자꾸 묻어서 그렇다고 해서 양말만 이렇게 따로 빨지 않거든요. 저는 그냥 한꺼번에 그냥 뭐 세탁기에 그냥 다 때려놓고 빨아버리는 타입이라, 예, 그 때문에 이제 그거는 멀리하게 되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오늘은, 예, 한겨울에 착용할 수 있는 등산 양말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